안녕하세요. 휴대폰 직방입니다. 오늘은 곧 출시될 갤럭시 폴더블폰 육 시리즈를 어떻게 하면 싸게 개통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월 십일 오후 세 시 프랑스 파리 현지에서 언팩 행사가 열린다고 합니다. 사전 예약은 그 다음날 시작될 것으로 보이며 정식 출시일은 칠월 이십일이나 이십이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때 갤럭시링도 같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. 어떻게 하면 가격 할인을 받으면서 저렴하게 개통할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. 자급제 개통은 출고가를 감면을 받을 수 없습니다. 대리점은 통신사와 약정을 맺을 수 맺어서 기기값을 할인받을 수 있는 공시지원금 매달마다 내는 요금제를 이십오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는 선택약정 둘 중에 하나를 제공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휴대폰 성지 매장에서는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둘 중에 하나를 제공받을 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보조금을 지급받아서 두 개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폴더블폰 시리즈를 최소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칠십만 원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찾아가는 방법은 간단한데요. 네이버 카페 휴대폰 직방 가입해서 시세표 좌표 공유 받으면 쉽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. 이곳에서는 갤럭시 에스이십사와 아이폰 십오를 한 자릿수로 개통이 가능하며 보급형 라인업과 키즈폰을 영 원 또는 돈 받고 살 수 있습니다. 휴대폰 직방 카페 가입해 놓으면 출시일 소식 그리고 사전 예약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폴더폰 시리즈 성지에서 삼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추가 할인 받고 개통해보기 바랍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 휴대폰 직방 검색 후 접속해보기 바랍니다.